이거는 완전 앞뒤로까지 조정이 됩니다.
역시 애플의 나라구나.
<laughs> 미국? 아, 인정. 그건 인정. 애플이 인정.
띠디디디 띠디디디.
<laughs> 아, 거긴 없어요?
응.
<laughs>
라라라라라라.
I was searching in the ocean for your eyes. Started drowning, pulled me out, and we survived.
네, 안녕하세요. 비린내PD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링컨 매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링컨 차량 좀 알고 계시나요?
저 영화 링컨 차를 타는 변호사 봤거든요. 그거 되게 재밌게 봤었어요.
그래요?
그냥 제 인식에 링컨 차는 엄청 하이 브랜드? 프리미엄 그런 차라고 인식되어 있어요. 왜냐면 미국 대통령들이 다 타는 차 아닌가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네. 우리나라 대통령도 옛날에 탔어요.
어, 맞아요.
네, 오늘은 링컨 에비에이터에 대해서 리뷰를 하려고 나왔는데요. 솔님 뭔가 SUV 싫어하시잖아요.
저 이젠 좀 바뀌었어요.
<laughs> 뭐야? <laughs> 차를 보다 보니까
<laughs> 아니, 보다 보니까 확실히 SUV를 타면 여자가 멋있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 느낌이 있지. 링컨 에비에이터 리저브 모델이거든요. 이게 아마 제네시스 GV80? 그 급의 차량이에요.
아, 진짜요?
네네.
근데 훨씬 더 고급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제네시스.
브랜드가 주는 그게 있어서 그런지.
아, 이미지가 있어서.
네.
이게 확실히 옛날에는 미국 차라고 하면 뭔가 뭐 미국 차 왜 타, 독일 차 타야지 이런 얘기 있었는데 이번에 디자인이 확 바뀌면서 전혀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요즘 차들이 되게 상향 표준화가 돼서 솔직히 그런 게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제 생각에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에비에이터에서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하나 있거든요.
뭐요?
잠시만요.
헐, 엠블럼에서 이렇게 불 나오는 거 처음 봤어요.
뭘 보셨나요? 네, 맞아요. 이게 스타 마크가 이렇게 불이 나와요. 링컨 엠블럼이 다 이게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똑같이 처리가 돼 있죠.
이거 밤에 보면 진짜 훨씬 예쁠 것 같아요.
그지? 엄청 고급스러울 것 같죠?
그쵸? 어, 예쁘다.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
그리고 링컨 차는 솔직히 말하면 희소성이 좀 있어요.
맞아, 맞아. 저 차 뭐지?
그래서 요즘은 GV80 진짜 많이 다니잖아요.
막 약간 이런 느낌 있어. 예, 예.
그래서 이제 감흥이 좀 없거든요.
예.
근데 링컨 차는 보면은 계속 이렇게 쳐다볼 것 같아요.
좀 특이하긴 해, 진짜로.
그쵸?
아마 GV80보다 더 커 보여요, 지금. 아마 제원상으로도 클 것 같은데 진짜 커 보여요.
투박해서 그런 것 같아요. 좀 더 각지고.
넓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약간 프리미엄급 그런 차들 있잖아요. 막 롤스로이스 막 이런 것들이 다 각져 있네요.
네. 아, 예, 약간 그렇죠.
그쵸?
지금 보시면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두 발로 돼 있고요. 여기 부분이 방향지시등이 나올 것 같고 이 밑에가 안개등이 나오는 것 같아요. 상당히 다 LED로 다 처리가 돼 있으니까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밑에까지 이렇게 쭉 하니까 확실히 더 커 보이고, 그쵸? 더 투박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상당히 뭔가 두툼해요, 엄청. 솔님 한번 서보시겠어요, 옆에? 솔님이 작아 보이죠?
오, 드디어 작아 보여. 드디어 작아 보이는 차를 봤어. 지프 옆에 있을 땐 솔님이 커 보였는데 이 차랑 있으니까 솔님이 확실히 작아지네요.
작아요, 원래.
아닌가?
저 이렇게 원래 작다고요.
<laughs> 휠 보시면요, 이건 Reserve 모델이라서 블랙 레이블이랑은 휠 모양만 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같은 22인치가 들어갑니다. 뭐 되게 예쁜 느낌이 나요.
저는 휠을 솔직히 말씀드려서 너무 기교 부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약간 고급지는 게 좀 떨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딱 적당선이에요.
아, 적당선이야?
네, 너무 막 이렇게 막 꽃무늬 느낌 나거나 이러면 좀 촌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아, 그런 느낌이야. 아.
제가 어디서 봤거든요.
<laughs> 근데 이건 이쁘고.
<laughs> 네, 이건 딱 그냥 딱 기교를 딱 적당히 부렸어요. 그러니까 이 차는 제 첫 느낌은 일단 링컨이라는 점. 게임 끝났어요.
예. <laughs> 아, 브랜드 이미지 좋다고?
<laughs> 아니, 네, 미국 대통령들이 탔으면 얼마나 좋았던 차겠어요.
예.
그쵸? 그리고 이런 거 모든 디자인에서 절제미가 보여요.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 전면부 보시면요, 본닛 라인이 원래는 이쯤에서 끊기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제 안 끊기고 이 끝까지 연결이 되다 보니까 확실히 좀 본닛이 엄청 길고 뭔가 당당한 느낌이 들죠.
Long body.
아, long nose.
아, long nose?
네.
네.
이 사이드 보시면요, 여기에는 뭐 따로 에어 커튼이 들어가는 뭐 시스템이나 인테이크 부분이 아예 없고요. 여기 보면 그냥 에비에이터라고 레터링 장식만 돼 있습니다.
뒤에 없고 여기 있는 거죠?
뒤에도 있고 여기도 있는 거죠.
아, 그래요?
네.
여기 옆에 있으니까 뭔가 느낌 있다.
좀 특이하죠?
그쵸? 약간 가방 뒤로 안 메고 약간 옆으로 맨 <laughs> 이런 느낌인가?
뭔 소리야? 아, 지금 side view가 이 링컨 에비에이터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에요. 되게 특이한 거 못 느끼시겠어요? 여기 보시면요, 지붕이랑 바디랑 이게 딱 떨어져 있는 느낌 나지 않아요?
네.
이게 보면 A 필러도 이 부분이 도색 처리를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진짜 parting이 딱 따로 돼 있어요. parting 라인이 따로, 따로 돼 있고, 여기도 parting 라인이 따로 돼 있고, rear 이 D pillar 부분 있잖아요. C D pillar. 이 D pillar 부분도 완전 다른 컬러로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뭔가 딱 지붕이 따로 떨어져 있는 느낌이 들어요.
아, 저희 영상에서 C 필러까지만 얘기하고 D 필러는 얘기 안 해본 것 같은데.
에, 이게 D pillar.
아, 이거 커서 D 필러까지 있는 거죠?
<laughs> 되게 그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에비에이터의 그 메인 컬러가 약간 흰색인 부분도 있어요.
왜요?
블랙이면 이 떨어진 느낌이 안 날 거 아니에요.
아, 솔직히 말해서 저는 막 흰색 잘 나가는 색깔이 좀 메인 컬러였으면 좋겠거든요.
네.
진짜 다른 차들은 메인 컬러가 다
이상한 컬러지.
이상한 컬러였잖아요. 솔직히 좀 그냥 보기만 이쁜?
<laughs> 예.
근데 이게 메인 컬러니까 훨씬 더 이거를 더 많이 살 것 같아요. 그쵸?
맞아, 맞아요. 그리고 대부분 이쪽을 연결을 시켜요. 근데 이렇게 아예 크롬 라인도 따로 이렇게 연결을 안 시켰죠. 그래가지고 뭔가 쫙 빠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팍.
군더더기 없어요.
네, 뭔가 깔끔하죠.
옆에서.
이게 항공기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았대요. 비행기 날개 같은 느낌?
아, 그리고 저는 이거 사이드 미러가 이어서 네, 왜냐면 다 흰색이면 조금 밋밋하잖아요.
투톤이라서 예쁘죠? 그죠? 이게 아마 여기에서 똑같이 이 라인의 검은색 라인을 맞추기 위해서 그대로 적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길어 보이고 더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펄 들어간 도장 처음 봤어요.
아, 펄.
이렇게 봐봐요.
아니, 펄이 <laughs> 다시 뭐라고요?
진짜 예쁘죠? 이렇게 봐보면 펄이 진짜 자글자글 잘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펄이 들어간 차량은 그래도 있긴 한데 이렇게 많이 들어간 차량은 좀 드물죠.
예뻐요. 그러니까 이 정도에서도 보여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더 반짝반짝하니까 여자들 여기 눈 밑에 약간 아련해 보이려고 이렇게 하거든요.
아, 네. 네.
그냥 이거 자꾸 보면 아련해.
네. 아, 그러세요?
<laughs> 네.
네. 다 얘기하셨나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그만큼 도장을 잘했다.
아, 알겠습니다. 지금 좀 특이한 거 못 느꼈어요?
뭐야? 뭐야 이거 뭐야? 1, 2, 3, 4, 5, 6.
아, 이거는 이제 포드에서 하는 이게 잠금 번호 하듯이, 예, 번호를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누르는 거예요? 그럼 저 잠깐만요.
아니, 아니요, <laughs> 죄송해요.
왜요?
그게 지금 얘기하려는 게 아니었어요.
왜요?
문이 좀 특이한 게, 네, 이게 봐봐요.
여기 안에 있어요.
이거 이렇게 당기면 열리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요, 버튼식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눌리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고정식.
알아요. 근데 이게 저는 너무 좋은데요?
아, 진짜.
이렇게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네. 아니, 근데 요즘 이거 엄청 옛날부터 <laughs> 있었어요.
아, 진짜요?
요즘에 핸드폰으로 열리는 시대인데.
그건 그렇죠. 근데 여기 느낌 있잖아.
네, 느낌은 있어요.
이쁘다.
이게 지금 rear view가 나는 링컨 모델 중에서 에비에이터가 rear view가 제일 이쁜 것 같아.
확실히 진짜 이렇게 레터링 진짜 깔끔하니까 너무 좋다.
그죠?
aviator 여기 없네요.
아, 그러네. 여기 링컨만 써있네.
이거 링컨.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리어 램프 일자로 된 거 유행이잖아요. 근데 사실 링컨이 거의 제일 먼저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정말 한 10년 전? 옛날부터 이렇게 일자를 많이 사용했었는데요. 그때는 좀 디자인이 뭐 정립이 안 돼 있다고 그래야 되나? 약간 어색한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진짜로 너무 정리가 잘 돼 있어요.
근데 저 여기가 조금 리어 램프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왜요? 난 이쁜데?
약간 조금 두꺼우니까 이게 조금 이쁜 게 덜한 것 같아요.
그래요.
제 생각에는.
요즘에는 좀 얇게 하는데, 근데 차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두껍게 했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건 그런데 살짝 줄여도 더 예쁠 것 같아요, 느낌이.
네, 싸우자는 건가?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왜 링컨인지 아세요?
몰라요.
총을 만드는 사람이었는데 총 만드는 거랑 자동차 만드는 거랑 그렇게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서 도전하셨대요.
네. 네. 아, 진짜? 링컨을?
그런데 네, 근데 링컨을 제일 존경하는 분.
아, 사람이라서.
네네.
아, 그래?
그래서 하셨대요.
확실한 정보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링컨 대통령이 업적이 엄청 대단하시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노예제도부터 시작해서.
네, 오, 공부 좀 하자. 대학원생 역시. <laughs> 방향지시등 같은 게 클리어 램프로 돼 있어서 좀 첨단스러운 느낌이 나요.
그리고 밑에는 당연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기 위해서 크롬 라인이 곳곳에 적용된 거를 볼 수 있어요. 밑에도 크롬 라인이 크게 적용이 돼 있죠. 그리고 머플러 같은 경우는 되게 특이한 게 머플러 팁이 이게 막힌 것 같잖아요. 막힌 게 아니라 아래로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왜냐면 여기 아무래도 머플러가 뒤로 나오게 되면 여기가 까매져서 별로 깨끗해 보이지가 않는데 이렇게 밑으로 뚫려서 이렇게 깨끗한 게 그대로 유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솔님이 좋아하시는 인테리어 한번 볼까요? 링컨 인테리어는 진짜 처음이죠?
봐봐요. 네. 띠디디디.
<laughs>
확실히 고급스럽다, <laughs> 느낌이.
되게 뭔가 반짝반짝하지 않아?
네, 다 하이 글로시여가지고.
<laughs> 제가 맨날 독일차나 국산차만 보다가 이렇게 미국차를 리뷰하는 건 처음인데 좀 특이한 느낌이 납니다. 와, 솔님이 진짜 작아 보이네.
이거요?
와, 진짜 엄청 크다. 뭔가 등치가. 제가 탔을 때, 실내에 탔을 때 느낌은 GV80보다 뭔가 더 훨씬 큰 느낌이 들어요.
네? 이거 약간 벤츠 느낌이네.
아, 이게 특이한 게 의자가 30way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요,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잖아요.
<laughs> 그쵸? 네.
보세요. 다리가 두 개로 나눠집니다.
오, 왼발이 오른다리?
이렇게. 네. 네, 왼다리 오른다리 왜 이렇게 나눠지는지 알아요?
어.
사실 페달 밟는 거는 오른다리로만 하잖아요.
아, 그러네. 여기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세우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렇게 파지를 하려면 약간 다르게 움직여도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헤드레스트도 심지어 전동으로 돼요.
어, 이거요? 그럼 이 위에 이거죠?
예, 위에 걸. 예, 맞아요. 헤드레스트는 전동인 차가 모델이 별로 없는데 이거는 완전 앞뒤로까지 조정이 됩니다.
역시 애플의 나라구나.
<laughs> 미국? <laughs> 아, 인정. 그건 인정. 애플이 인정.
저는 이거 공조기가 저번에 봤던 게 뭐였지? 그게 진짜 너무 안 이뻐가지고. 근데 확실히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니까, 그리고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훨씬 더 고급스럽잖아요.
아, 그러네요. 이게 크롬도 저는 미국 차 하면 크롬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크롬이 뭔가 이번에 최소화가 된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래서 많이 어색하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 맨날 이걸로 싸우거든요. 제가 맨날 조수석 타면은 여기 타는 사람이랑 운전자랑 맨날 여기 누가 먼저 이렇게 되는지 해서 제가 먼저 이렇게.
아, 그러네. 예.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크다.
네, 이거는 크니까 같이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네, 너무 크네. 그리고 특이한 게 기어 노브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아, 이거 또 없네. 아, 여기 있구나. 우와.
PRND가 여기 있습니다. 되게 특이하죠?
네. 예쁘긴 하거든요.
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걸 하는 게 조금 힘들긴 해요.
아, 약간 손이 머네.
솔직히 멀어요.
아, 그러네. 그 부분은 단점이 있네.
이게 조금 아쉽네요.
그러네요. 제가 봐도 약간은 먼 느낌이 있어요. PRND 기어 노브를 이쪽으로 위치한 이유는 이쪽에 그러면 공간을 많이 활용할 수가 있어요.
또 그런 장점이 있긴 하네요.
네, 보시면요, 여기도 지금 엄청나게 큰 수납함이 있고 여기도 엄청나게 큰 공간이 있습니다.
음. 여기 이렇게 불 들어오네요.
아, 그러네. 여기 무드 조명이 들어오네요.
다른 데는 왜 안 들어오지?
들어와요. 그 손잡이 부분 들어오긴 합니다.
아, 진짜요?
예, 이걸 열면 와.
진짜 커요.
그리고 핸드폰 충전을 이따가 하는 겁니다. 무선 충전 패드가 여기 있어요.
오, 신기하다.
네, 여기 되게 신기하게 위치가 있죠. 운전할 때 핸드폰 하지 마라, 뭐 이런 느낌이죠.
근데 저 여기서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솔직히 실외에서 아쉬운 부분은 진짜 없었거든요.
네.
근데 실내에서는 이거 기어 노브 그리고 여기가 조금 조그만한 거?
네. 아, 그러네. 앞에가 좁네.
왜냐면 차가 이렇게 크니까 안에도 되게 시원시원할 줄 알았어요.
에. 아, 하지만 장점이 있어요.
뭐요?
여기 HUD라고 그 화면 크기만한 게 앞에 유리에 비춰져요.
그것도 좋아하잖아요, 저.
HUD가 있어가지고 뭐 화면이 좀 작아도 뭐 충분히 이해가 될 정도입니다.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 있는 크루즈 버튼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네네.
네, 크루즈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버튼이 활성화가 돼요.
아,
원래는 안 보였다가 좀 특이하죠? 그래서 상당히 여기 핸들이 진짜 디자인이 엄청 예뻐졌어요.
그니깐요. 그 군더더기 없고, 이거 솔직히 저 링컨 엠블럼 이뻐요.
예뻐 예뻐. 아, 그래요?
네.
오.
왜냐면 저는 약간 간결, 엠블럼이면 간결하고 딱 꽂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리고 이거에 대한 불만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우드 약간 좀 올드한 옛날 일본 자동차 같은 느낌이다 했는데 뭐 직접 보면 또 괜찮아요.
아, 맞아요. 근데 솔직히 에비에이터를 20대들이 많이 타는 차는 아니잖아요.
아, 아니죠, 이죠.
네.
40대, 30대, 40대, 50대.
저는 솔직히 이렇게 우드가 거친 것보다 이렇게 맨들맨들한 우드가 훨씬 더 좋아요.
아, 링컨 브랜드에서는 오디오가 대박이에요.
아, 진짜요?
이게 다 용서가 된대요. 오디오 하나로.
아,
이게 심지어 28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레벨 오디오인데 여기 보시면 알루미늄 커버가 상당히 예쁘죠? 그리고 심지어 트위터가 이렇게 아예 돌출된 느낌으로 디자인이 돼 있어요. 이런 오디오 시스템 처음 봐, 난.
100% 여기 나만의 노래방 된다.
그지, 그지? <laughs>
<laughs> 여기 신나게 부르는 거죠, 그쵸?
에.
그러면 막 노래방 따로 안 가셔도 돼요.
갑자기?
<laughs> 여기서 <laughs> 여기서 모든 걸 해결하시면 돼요.
<laughs> 갑자기? 그리고 문 여는 버튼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이게 뭐지?
그거예요.
아, 진짜요?
예, 버튼식이에요.
저 한번 열어볼게요.
네. <laughs> 신기하죠?
오, 편하다.
예, 전자식으로 이렇게 버튼식으로 열리는 차입니다.
그리고 저 이런 거 좋아한다고요.
아, 오.
링컨.
링컨스.
<laughs> 띠디디디.
네, 거긴 없어요? <laughs> 뒷자리 한번 공간 왔는데요. 솔님이 역시나 작아 보이죠?
저 방석 이렇게 시트 이렇게 푹신푹신한 느낌 처음 받았어요.
아, 그래?
네, 이거 봐봐요. 이거 약간 그쵸?
아, 엄청
퐁신퐁신하죠?
이게 뭔가 미국 차의 특징이에요.
아, 진짜요?
예.
아니었는데. 테슬라 아니었는데.
아, 테슬라는 예, 좀 다른 차고.
아, 그래요? 이렇게 퐁신퐁신해서 약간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고 싶어요.
<laughs> 이거는 Reserve 모델이라서 7인승 시트로 나와요. 그래서 캡틴 시트는 아니고요, 벤치 시트로 적용이 돼 있습니다. 블랙레이블 같은 경우는 6인승 차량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근데 이 차량을 선택하는 이유가 있어요. 캡틴 시트를 하면 가운데가 여기에 있는 수납함 같은 게 딱 들어가요. 블랙레이블 같은 경우는. 그래가지고 풀 플랫으로 이제 뭐 차박을 하거나 그럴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 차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면 가족화 하실 분들은 이 트림 선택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것도 괜찮죠. 특히 그리고 저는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죠.
맞아요. 저 이거 보자마자 실내 들어가자마자 느꼈어요.
야, 진짜 커요. 가로로도 크고 세로로도 크고, 특히나 2열에서 머리 위까지 열려있는 느낌이라서
맞아요. 거의 이 정도면 오픈카 느낌이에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laughs> 진짜 커, 진짜 커. 나도 한번 타볼게요.
네.
Legroom 공간 장난 아니네?
그쵸?
앞뒤로 슬라이딩이 되는 시트거든요. 한번 지금 슬라이딩 제일 뒤로 하신 거죠?
네, 이거 틀리.
와, 제일 뒤로 했을 때는 거의 다리 뻗어도 되는, 등받이 각도 조절도 되는 걸로 아는데?
이거 거의 다리 뻗어도 되는 정도예요. 이거 돼요. 이렇게 봐봐요.
더 누워지는 거죠?
네네.
와, 지금 이 정도면 거의 누워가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피디님 이거 뭐예요? 아, 이래서 편했구나.
아, 이 시트 신기하죠?
네, 이거 약간 그거네요. 그거 있잖아요.
스포츠카?
네, 스포츠카 느낌.
버킷 시트.
범버카!
<laughs> 아, 그래?
범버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아, 모르겠는데. 되게 신기해요. 딱 플라스틱이 딱 고정돼 있고 위에 이렇게 시트가 따로 돼 있습니다.
네, 약간 안마의자.
약간 안마의자 같네.
그쵸?
그래서 공간이 넓은 느낌도 있어요. 시트가 얇아서
이건 진짜 몇 년 타도 그냥 그대로 이게.
<laughs> 그냥 편하게 타는 것 같아.
그쵸? 그쵸?
오래오래.
그래서 아빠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네요.
공조기 버튼이 다 터치식으로 마련이 돼 있습니다. 오,
아, 너무 좋다. 통풍도 되고 열선도 되고.
그러네. 이거 오디오도 되고. 야, 신기하다 이거는.
뒤로 가볼까요, 피디님?
3열이요?
네.
네, 한번 3열 또 도전해봐야죠. 온 김에. 이거 3열을 넘어가려면요, 여기 터치식이거든요. 이렇게 약간 앞으로 밀고 그 다음 이쪽으로 발판을 이용해서 들어가는 타입이에요.
아, 여기 그리고 여기 넣을 때도 진짜 많다.
아, 그러네.
그쵸?
컵홀더 하면 역시 미국이지.
그니까요.
가장 앞으로 지금 2열을 슬라이딩한 상태거든요. 그래도 무릎 공간은 있고요.
맞아요.
이렇게 앞으로 완벽하게 다 당기면 3열에도 무릎 공간은 나옵니다.
맞아요. 그리고 솔직히 이 시트가 작긴 하거든요.
네.
근데 이게 폭신폭신해가지고 솔직히 진짜 편하네요.
저는 진짜 특이한 게 3열에 원래 이렇게 헤드룸 공간이 나올 수가 없어요.
아, 진짜.
근데 헤드룸 공간이 되게 크고, 특히 3열에 있는 글라스가 거의 쿼터 글라스가 아니라 완전 그냥 엄청나게 큰 창이 하나 있어요.
맞아. 2열 창 거의 그 정도 돼요.
개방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아마 디자인의 승리겠죠?
그리고 여기 또 컵홀더 드라이브 스루 가야죠.
아, 컵홀더 또 있나요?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도 공간 있고 핸드폰 놓을 수 있고.
그러니까 3열이 그래도 앉을 정도는 돼요. 성인이.
아, 근데 이거 진짜 편안하다.
아, 의자가.
이거 약간, 이런 거 TMI 해도 돼요?
네.
저희 집 그 가죽 소파가 나뚜찌거든요.
네, 뭐야? 아, 그래요?
<laughs> 그 정도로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슬라이딩 했을 때 뒤에 자리에도 앉을 수 있는 큰 공간이 나옵니다.
무서워. 깜짝.
<laughs> 이게 3열을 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좀 큰 공간이 있어요.
근데 이거 이렇게 당겨, 오. 아, 여기 있네.
3열. 그렇죠. 이제 차알못이 아닌데?
좋다.
전동으로 접고 나면 되게 큰 공간 나오죠?
완전 큰 공간 나오는데요? 어디야?
거기는 아마 스페어 타이어?
아,
아니네? 여기 되게 큰 공간이 또 있어요.
맞아요.
아, 이게 풀 플랫으로 저 2열까지 접으면 엄청 큰 공간 생길 것 같아요.
라라라라라라.
<laughs> 한강?
한강 가가지고 요즘에 이렇게 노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많죠, 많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막 어디를 막 갈 수도 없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 없는 막 산속이라든지 막 이런 데를 차 타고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오늘 링컨 매장 오면서 링컨 차에 대한 좀 인식이 많이 바뀌긴 했어요.
그래요?
네.
어떻게요?
좋게.
원래 링컨 차 봐봐요. 링컨 차를 타는 변호사. 대명사가 일단 링컨 차를 타는.
아, 예. 링컨 원래 안 이랬다니까요, 디자인이.
아, 그래요? 전 차알못이라서.
예, 디자인 되게 안 이뻤었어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소리가 크죠? 이게 너무 커요. 이것만 <laughs> 이거
<laughs> 무서워?
저 잘 놀라거든요. 고쳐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한 번만 더 기다리지 않.
그만해, 그만해.
이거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링컨 에비에이터 리저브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8,300만 원 정도 하거든요. GV80 풀옵션이랑 비슷한 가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링컨 에비에이터를 리뷰해봤는데요. 솔님, 뭐 미국 차에 대한 생각 좀 많이 바뀌셨나요?
저는 차에 대해서 사실 전에 관심이 없었던 터라 미국 자동차가 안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는 조차 몰랐어요.
네. 아, 진짜?
죄송합니다. 그래.
여자들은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쵸? 그냥 미국 하면 애플의 나라잖아? 이런 느낌이었죠.
맞아. 아, 진짜 이쁘긴 이뻐.
확실히 깔끔하고 봐봐요. 제가 나온다고 생각해봐요.
<laughs> 네, 나와보세요.
<laughs> 갑자기 땡. 미안해, 놓쳤어.
아빠 차 타고 왔니? 아, 죄송해요.
우리 아빠 거야.
<laughs> 죄송해요.
<laughs> 이런 느낌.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비린내 PD였고요. 여기는 솔님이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 네, 뭐라고요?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네.
좋은 밤 되세요.